안녕하세요. 엘에이라이프톡 손지아입니다. 미국의 역사에서 흑인과 백인의 분리를 대표하는 법이 짐크로우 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짐크로우 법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알아볼게요. 천팔백삼십 년대 남부 켄터키 루이빌 출신인 백인 토마스 데디 라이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유랑극단 광대였는데요. 뮤지컬을 하면서 바보 흑인 역할인 짐 크로우 역을 맡았습니다. 수치로 얼굴을 흑인처럼 분장을 하고요. 흑인들만이 사용하는 흑인 억양의 어투와 춤으로 연기를 했죠. 한마디로 흑인을 조롱하면서 경멸하는 뮤지컬을 선보인 겁니다. 백인들은 열렬히 좋아했고요. 이 광대는 하루아침에 스타가 돼서 미국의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짐 크로우 역을 연기합니다. 이 이름을 따서 흑인을 차별하는 법들을 짐 크로우 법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니까 짐 크로우 법이라는 법이 따로 있는 것은 아니고 흑인들에 대한 탄압을 위한 모든 법 조항들을 짐 크로우 법이라고 부르는 거죠. 링컨 대통령은 천팔백육십삼 년 일월 일일 대통령의 권한인 행정명령을 발동해서 노예 해방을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이 지난 천팔백육십오 년에 수정헌법 제십삼 조에 의해서 미 전국으로 노예제도는 불법이 됩니다. 그리고 십 년 후 천팔백칠십오 년 링컨의 노예 해방 선언인 행정명령이 정식 법률로 상하원을 통과해서 입법화됩니다. 최초의 흑인 인권법, 미국 최초의 시민 인권법이라고 할 수 있는 The Civil Rights입니다. 이 법은 숙박, 대중교통, 재판에서 흑인들의 배제를 금한다라는 흑인들에게 백인과 같은 대우를 해주는 그런 법입니다. 그러나 겨우 팔 년 후에 이 법은 천팔백팔십삼 년 미국 헌법에 위배된다는 연방 대법원의 판결이 이루어지면서 사라지고 맙니다. 연방 대법원은 수정헌법 제십삼 조 십사 조가 의회가 개인에 의한 인종차별을 금지할 권한을 부여하지 않았다, 이렇게 판결을 한 겁니다. 이렇게 대법원에서 판결이 나자 미국의 남부 주들은 너무나 너무나 좋은 소식을 만난 거죠. 자체적으로 흑인을 차별하는 법을 주별로 만들어내기 시작을 합니다. 열차도 흑백 차량으로 구별이 되고요. 식당도 흑백이 분리가 됩니다. 시내버스, 공공시설의 사용도 흑백이 나뉘어지고요. 학교도 흑인과 백인이 각각 등교하는 학교로 구분이 됩니다. 물론 결혼도 금지였었죠. 그리고 십삼 년의 세월이 흐른 천팔백구십육 년 팔분의 일의 흑인 피가 섞인 겉으로 보기에는 백인처럼 보이는 피부색이 하얀 혼혈 호머 플랫이라는 사람이 백인 열차 칸에 있다가 유색인종 칸으로 가라는 차장의 명령을 거부하다가 체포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일 심에서 유죄 판결이 났습니다. 당시에는 열차칸의 인종 분리가 당연한 것으로 여겨졌던 때였거든요. 플래시는 열차칸의 인종 분리는 미국의 헌법에 위배된다라면서 항소했습니다. 그런데 연방 대법원의 재판 결과는 separate but equal, 분리하되 평등한 시설이라면 인종을 분리해도 평등 조항에 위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열차칸을 구분하고 있었던 루이지애나의 주법을 합헌이라고 판시한 겁니다. 천팔백구십육 년에 차별하더라도 동등한 대우를 제공한다면 차별로 볼 수 없다라는 판결이 나온 거예요. Separate but equal. 이 인종차별 정책, 흑백 분리는 천구백오십사 년 브라운 대 토피카라는 판결이 나올 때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에 브라운 대 토피카 판결 다음 편에 이어집니다. 엘에이라이프톡 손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